이거 대칭이동에 있는 문제, 이거 음성 질문이죠. 혹시 세연아, 유림이 들어오면 알려줘. 내가 이거 푸느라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알림을.
예.
자, X축, Y축, 그리고 Y는 X. 2,5에 있고요. 여기 2,5에 A가 있었고요. Y는 X 위에 점 B, Y축 위에 점 C. Y축 위에 C가 있었고요. Y는 X 위에 B가 있었대요. 그랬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요 삼각형이 둘레가 최소가 되고 싶다고. 유리 맞네. 되니? 아, 김청 왜 얘기 안 해주냐. 이렇게 B, C를 이렇게 잡을 건데 유림 들어왔잖아.
네? 아, 쌤이 안 받으시면 저한테 안 보여요.
아, 그래?
네.
나만 볼 수 있는 거야?
네.
그래, 알려주겠다고. 씨. 뭐야.
<laughs>
이렇게 둘레의 길이가 최소려면 항상 최소는요, 거리의 최소는요, 직선 연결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얘를 y는 x 대칭한 여기 a 다시 삼을게요. 그리고 y축 대칭한 a 다시 다시 삼을게요. 얘가 5,2였을 거고요. 얘가 y,5였을 거고. 그러면 a-와 a 다시 다시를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는 거 아닐까? 여기가 B고 여기가 C였으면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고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으니까 그러면 직선 연결이 됐을 때 최소였다는 거지, 음성. 될까?
네.
그래 버리면 이게 요 길이가 7이고 요 길이가 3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어차피 이 길이 구할 거니까 두 점 사이 거리 쓰면 9 더하기 49의 루트 루트 58 답이네요. 될까요? 은성대.
네.
그 다음 얘는 채원 질문이지.
예.
이게 소단원 이름이 그냥 집합이네요. 그냥 집합.
자연수 전체 집합의 n에 대해서 A라는 놈이 자연수야. 근데 A분의 1도 자연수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이게 원소, 자연수 집합의 원소니까.
네.
그러면 A도 자연수고 A분의 1도 자연수인 거 아니야?
네.
어떤 자연수의 역수도 자연수인 건 하나밖에 없지 않아? 1 하나?
어,
그치? 그러니까 원소의 개수 몇 개야? NA는 1이네.
어,
들어가는 거야.
그렇네요.
음. 유린, 공부 좀 해. 숙제 왜 계속 안 내?
낼 시간이 없었어요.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12번. 이것도 채원 질문이었나?
네.
그러면 봐봐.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31개였다는 건 부분 집합 총 개수가 2의 원소의 개수승이었을 거 아니야. 맞니?
네.
빼기 1을 한 게 진부분 집합의 개수인데 그게 31개였다는 거잖아.
네.
그럼 2가 32였으니까 2의 5승이니까 원소가 몇 개라는 거야? 5개라는 얘기야, 그치? 맞아?
예. 예.
근데 원소 중 가장 큰 원소가 20이었다는 건, 맞니? 20보다, 이제 나머지 4개는 20보다는 작은 수였다는 얘기잖아.
네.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은 그러면 그나마 제일 큰 놈들로 이렇게 삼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가장 최대 아닐까? 5개를 뽑을 건데 그나마 20보다 작은 것들 중에서 가장 큰 놈들 4개를 더 뽑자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다 더하면 몇? 90이네. 답이라는 거죠.
예.
오케이? 쉽다, 그지? 세원아.
예.
이거 우연 질문인가? 음. 아니, 니네 문제를 많이 안 풀고 그러니까 질문이 많이 없지. 29번. 집합 연산 29번.
20 이하의 자연수 전체 집합 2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A가 12의 약수니까 1, 2, 3, 4, 6, 10이고요. B는요. 4의 배수 또는 5의 배수잖아. 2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4, 8, 12, 16, 20 그리고 뭐 5, 10, 15까지 되겠죠. 20 이하의 자연수. 맞죠? 되니? 우연아? 그러면 A 여합 B 여는 A 여합 B 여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전체에서 뭘 빼는 거야? A 교비를 빼면 되겠다, 그죠? 그림 그려보면 너무 간단해지죠. 그럼 A 교비가 4랑 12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4랑 12 두 개를 빼니까 20개 중에서 두 개 빼니까 18개라는 거죠. 이게 18이라는 거죠. 우연돼? 자, 그 다음 얘가 명제 사이의 관계? 명제 중 그 대우는 참이지만 대우가 참이라는 건 그 명제가 원래 참이었단 거야. 하지만 역은 거짓이래요. 자, 기역부터 봅시다. A가 3의 배수면 A제곱도 3의 배수를 제곱하면 3의 배수인 건 맞지? 일단 명제 또는 대우가 이건 참이야. 되니? 근데 역은 A제곱이 3의 배수면 A도 3의 배수니는 이건 거짓이죠. 왜? 예를 들어 A제곱이 3이었어. 그럼 A는 루트 3이어서 3의 배수가 아닌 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거짓인 게 되는 거죠. 될까요? 자, 니은은 명제 자체가 거짓이에요. A가 무리수라고 해서 A 플러스 루트 3도 무리수인지 아닌지 몰라요. 예를 들어 A가 뭐였다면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1이었으면 A 플러스 루트 3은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예요. 그러니까 일단 얘는 탈락이죠. 이 새끼는 맞고요.
될까? 자, 디귿은 얘도 명제 자체가 거짓인 것 같아. A 플러스 B가 음수라 그래서 둘 다 음수일 리는 그러니까 음수가 아니어도 돼요. 양수랑 음수랑 더해서 음수일 수도 있잖아. 명제, 즉 대우 자체가 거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탈락이죠. 그 다음 리을은 A가 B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B보다 클 건 맞고요. 그리고 양배 C씩 더해도 이거 명제 자체 또 이번에도 거짓이죠. 그러니까 아웃이죠. 그냥 기역만 맞는데? 기역 하나네요. 우연 될까? 얘들아 오늘 아니 지금 이거 일찍 끝낼 수밖에 없는 게 질문이 없어서. 근데 이건 아니잖아. 얼른 얼른 풀자. 알겠지?
네.
은성 더 해야 돼 공부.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해?
네.
일단 내일 우리 금요일 날 오니까 올 때까지 이거 최대한 끝내서 이거 질문하고 합시다. 알겠죠?
네.
네.
야, 그리고 주말에 그 작년 선배들 그 일반고 선배들 파이널로 어려운 거 안 하고 교과서에서 주요한 문항이랑 올림포스에서 주요한 문항들 쭉 뽑아 놓은 거 있어. 그거 좀 뭐 둘러 앉아서 하든 해서 하나씩 같이 풀면서 개념 정리할 것들 쭉 정리하자. 그거 어때?
좋아요.
알겠어. 공부해 더, 왼수들아.
예.
잘 가.